우와. <laughs> 애들이 다르긴 다르다. 추워서. <laughs> 니는, 니는 발맞게 가더니. 아, 물이 진짜 차, 찹지? 어. 이게 햇빛을 안 받은 물이 계속 흘러내리니까 이게 얼음장이 될 수밖에 없. 야,
어, 저 어떻게 들어간다.
와, 쟤들도, 쟤들도 못 들어가. 나와, 다 나왔어. <laughs> 물에 못 들어가.
아, 저 깊네. 저거 하고 잠수 한번 하고 나야 되겠다. 팍! 그치?
물에 못 들어가, 마, 애들. 물이 뭐 얼마나 차가운지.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여덟 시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계곡은 이렇게 그늘이 져 있습니다. 이게 주변이 산이, 산세가 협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여덟 시 반 가까이 되었지만 이렇게 그늘이 져 있고, 어, 계곡에서 시원한 바람이 거의 에어컨급의 바람이 살랑살랑, 어, 고를 타고 불어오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계곡 차박이 최고입니다. 계곡 차박이. 밤에는 겨울 이불을 덮고 자야 합니다. 어제 저녁에는, 어, 떨면서 잤습니다. 떨면서. 완전 극과 극의 상황입니다. 도시와는. 물에는 들어갈 엄두도 못 냅니다. 지금 물이 너무 차가워서.
어, 오, 오. 어, 빛나.
저 위험 그거 안 있더나 깊다고.
그래서 안 깊어 보여서.
계곡은 원래 다 안 깊어 보인다.
있을까? 설마.
물에 발 적시 봐라. 시원한가. <gasps>
차가워, 나 안 들어갈래.
아니 기분 묘하다. 끝내준다. 아, 아, 한번 들어봐라. 우와, 끝내준다니까. <laughs> 아, 아, 참, 참 완전 얼음장이다. 야, 이래가 니 물에 들어가겠나? 어? 니 수영하러 가면은 여기 들어가겠나?
차가워, 차가워.
어? 야, 물에 들어갈 수 있겠나? 이렇게 차가워. 봐라. <laughs> 발만 디디도 이렇게 차가운데. 아, 아 시원하다. 아,
어, 다른 데 가라.
아이고, 출발, 출발. 아이고, 내가 항상 좋은다 좀. 다른 사람은 폭염이라고 난린데 초보가 이불 갖고 오라 하다고. 어? 어, 지금 폭염이라고 난린데 누구야? 이불 갖고 오라 되나?
안 먹어도 뭐.
아이고.
아, 그래, 나가 이거.
자, 아유. 여기 봐, 여기 봐. 아, 들어봐라. 아, 뭐 오늘 입수는 못한다. 못 입수는 못한다.
한 번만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딱 한 번만 담갔다 나오게 하자.
밟아. 이거 봐라.
어, 벌, 벌, 말도, 말도.
이거 봐라. 추워라.
하지 마라.
아, 이제 이제 대충 맞췄다. 초점 맞췄다. 아!
오, 대박.
어? 아!
아! 아! 폭파! 폭파! 돌탑을 폭파했습니다. 여러분, 물소리, 물소리 들리시죠? 여름 차박은 뭐니 뭐니 해도 이런 완전한 계곡이 최고입니다. 지금 땡볕을 걷고 있지만 어, 더운 줄은 전혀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어, 시원한 곳에 조금 전에 있었고 어, 발이나 따나 물에 담그고 나왔는데 그 정도만 해도 몸이 서늘해져서 이런 땡볕 햇볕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햇볕 따뜻한 곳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면은 어, 도심지에서는 땡볕이 땡볕을 피해 가지만은 이런 계곡에 오면은 물에 잠깐만 들어갔다 나와도 이런 땡볕을 찾고 원하게 된답니다.
너무 있어.
여기 완전 여기 천연 자연 계곡이라서 수풀이 또 우거지고 해서 어, 골짜기에서 불어오는 바람도 완전 에어컨 바람처럼 아주 시원합니다.
날짜.
여기. 그래서 어, 여름 차박은 이런 어, 아주 깊은 계곡으로 와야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안 와? 너무 무서워, 얘네.
계곡으로. 멋집니다. 잠시 수영 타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수영 타임. 야, 심장이 물 묻히라. 심장애가 또 정지대품 골치 아프다. 이 차가운데.
너무 말아야 돼.
지금 그래 넘어가 보면 여기서는 뭐 일일구도 못 부른다. 휴대폰도 잘 안 터지는데. 아, 지금요 물이 엄청 차갑습니다. 물 해라. 심장에 물 묻히고 해라.
머리 시끄러워.
자, 대어봐라.
고기가 내가 들어오니까 고기가 온다. 내 다리 있는데 얘네들이 도망가는 줄 아는.
아, 니, 니 밥인 줄 아는갑다.
어.
<laughs> 아, 환장하겠다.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내가 봐도 춥다. 아, 여기서 물놀이를 한다는 자체가
잠시만. 아, 한 번만 더 해보다니.
어, 대, 대박, 대박. 야, 어, 발만, 발만 대가 더 좋아. 어, 어, 우리 못 대겠다.
아이씨.
닭, 닭살 돋았는 거 보다.
나 입시한다면서, 입시.
닭살 돋았는 거 보다.
아니, 입시한다면서. 나만 했잖아. 입시한다. 한 번 들어가고 한다면서.
아, 쳐라, 쳐라.
아, 들었잖아. 아, 나만 했잖아.
아, 이제 들어봐, 들어봐. 아, 아, 한다.
아, 둘, 셋.
하나, 둘, 에이.
아, 지금.
닭살, 닭살 돋았다니까.
아, 아니, 안 돼.
아, 쳐라.
머리까지, 나처럼 머리까지.
아, 쳐라.
머리까지 시작.
아, 쳐라. 어,
했다고.
아, 저.
하나, 둘, 셋.
으아!
뭐야, 아니, 머리까지. 이 민지야. 머리까지. 머리까지.
물은 나의 고향이다.
아니, 머리까지.
아,
뭐, 나중에 하고 있냐. 아!
어차,
진짜 시원해.
어차라, 어차, 아, 쳐라. 아, 웃잖아, 주버가. 어, 쳐라. 어, 어, 좋다.
진짜 시원해.
전투 수영, 전투 수영. 어, 어, 좋다. 최고다, 대박. 어, 아, 아, 이제 좀 덜하다. 아, 처음에는 못 들어가겠다. 어우, 들어봐, 들어봐. 어, 햇빛에 갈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내 내
<laughs>
우와! 대박.
아, 아,
하나도 안 더워, 햇빛 있는데.
와, 춥다, 추워. 엄청 춥다. 아, 오, 추워. 아, 어, 추워라. 어, 추워라. 어, 우, 어, 와, 시원하다. 대박이다, 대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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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빨리. 거기 있지 말고. <laughs> 추워서 못 들어오겠지. 아, 아. 니 이제, 니는 이제 못 건너온다. 니는 이제 한번 그 강을 건너면은 니는 돌아올 수 없다. 여기는, 여기는 건널 수 없는 강이다. 여기는 알지? 니 알지? 여기는 한번 건너가면은 못 돌아오는 강이다.
하겠다, 추워서.
아, 추워서, 추워서 두 번 다시 물에 못 들어간다. 아, 그거 누워라. 뜨뜻하게. 어?
날파리가 너무 많아.
돌이, 돌이 그 달구졌나 누워봐라. 와, 엄청 시원하다. 대박이다. 와.
어떡해. 너무 무거워.
아, 최고입니다. 아. 들어온나, 이제? 자, <laughs> 들어올 수 있겠나? <laughs> 니는 한번 건너가 보면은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 준비 운동 해라.
바람 불어.
<laughs> 빨리 와. 빨리. 니 대구 날씨를 생각해라. 대구 있을 때 니 땀 삐직삐직 날 때를 생각해라. 어? 대구에 니
야, 눈 뛰고 나서 여기 들어가면 끝내주겠는데.
뛰고 나서도 한 번밖에 못 들어간다요. <laughs> 두 번 못 들어간다. 빨리. 어. 지금 니, 지금 이 날씨에 니 봐라. 지금 니 전국이 니 폭염 경보다. 니, 니 운, 니는 니 복 받은 줄 알아라. <laughs> 아니, 깊, 그렇게 깊진 않더라, 이제, 보이.
너 깊어?
어. 입수해야지. 입수! 입수! 목까지만 입수. 자, 목까지만 입수.
그냥 미끄러워서.
어, 미끄럽질 않다. 목까지만 입수해라. 목까지만 해라.
아니, 근데.
빨리. 자, 입수 한번 하라. 그러면 시원하다.
안 돼.
아니, 그냥 오는 거는 덜 시원하다고. 빨리.
안 해, 안 돼. 좀 추울 것 같아.
입, 입수 한번 하라니까.
에휴.
입수해라.
물이 너무 미끄럽다.
목까지만 입수해라. 해봐라.
안 해.
그러면 니 안, 안 할래? 오늘 오전 입수 끝이가. 이걸로.
아니, 좀 이따가. 뭐 먹고 지금.